그러니까 고민하는 겁니다.
네. 음,
허...
너무 오버하지 말고.
네.
<laughs> 짠!
어?
직인다.
직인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느덧 벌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직인다의 두 번째 시간.
네. 그럼요. 기다려, <laughs> 기다려주신 분들께 너무나 큰 감사드립니다. 결제가 더 올랐네요.
예, 맞습니다.
네.
아, 이거 오늘 두 번째 결제.
예, 뭔가요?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흥미로워할 것 같습니다. 특히 엠지세대라면 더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엠지세대라면 한 번쯤 다 생각을 해봤죠. 그리고 경험을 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계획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오늘의 주제, 엠지세대 퇴사 그리고 입사.
호!
이대로 괜찮은가?
오호! 센데? 어, 오케이. 아, 예.
네.
퇴사 그리고 입사. 아, 그렇죠.
음, 퇴사와 입사 진짜 딱 자기의 직업을 빡 갖지 않는 이상은 영원히 생각할 수밖에 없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정년퇴직하는 그날에도 생각하겠죠?
네.
예.
자, 컴퓨터 들어가 볼게요.
예, 그러면 사연 읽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의 엠지세대 N잡러 신입사원입니다. 잦은 입사와 퇴사를 경험했지요. 저의 첫 입사는 작은 회사였습니다. 낮은 임금과 비전이 없어 퇴사를 결심했습니다. 두 번째 직장은 관심을 가지고 좋아하는 일이던 의류 관련 스파 브랜드입니다. 너무 즐거웠지만 진급에 밀려 퇴사를 결심했습니다. 때마침 친구의 추천으로 세 번째 직장인 공기업에 입사하게 됩니다. 안정적이고 탄탄하기 때문에 정년이 보장되었죠. 하지만 피가 끓던 저는 개인의 것을 이루고 싶다는 강렬한 욕망을 주체하기 힘들었고 퇴사를 결심했습니다. 그동안 관심을 두었던 인테리어 회사에 입사하게 됐습니다. 제 능력으로 큰 매장의 인테리어를 할 수 있다는 목표를 가지고 열정을 다해 현장 소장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하지만 알 수 없는 공허함에 퇴사를 결심했습니다. 제 다섯 번째 직장은 전공과 관련된 평범한 회사입니다. 그 당시 절 괴롭힌 공허함은 나의 것을 갖고 싶다는 욕망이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아, 음,
아, 이래서 퇴사를 자주 하셨네.
그러게요. 예. 식품 관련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합니다. 그렇게 저는 N잡러가 된 거죠. 근 삼 년 근무하던 시기에 스마트 스토어에 집중하고자 퇴사를 결심했습니다. 그렇게 제 여섯 번째 직업은 온라인 유통 판매업입니다. 하지만 특정 브랜드의 뉴스 제보로 관련 없는 저의 상품마저 소비자의 발길이 끊어졌고 코로나 제한이 완화되자 수혜를 받던 온라인 판매가 시들해졌습니다. 생계를 위해 택배 및 알바를 해야 했고 결국 다시 일곱 번째 직장을 구했습니다. 지금은 한 회사의 정직원이 되었고 꺼져가는 N잡은 잡고 있습니다. 어느덧 삼십 대 중반을 향해 가고 있는 저. 이제 이직은 지칩니다. 이곳에서 일하며 N잡을 계속하고 싶은 저. 욕심일까요? 아...
허, 요거 좀 세다.
호...
<laughs> 근데 이분은 사연을 보니까 거의 뭐 입사를 하기 위해 퇴사를 하는 정도가 아니냐.
네.
예, 퇴사를 많이 하시네.
그러니까요. 이게
<laughs> 경험이 많으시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고민하는 겁니다.
네. 음,
어...
너무 오버하지 말고.
네.
<laughs> 자, 그러면 뭐 쇼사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버. 아, 예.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요즘 많은 분들이 본업 외에도 N잡이나 투잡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는 많단 말이죠.
네.
저는 본업과 별개로 지장이 가지 않는 선에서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먼저 저는 금전적인 거를 생각을 먼저 했어요. 네, 금전적인 게 월급이라는 게 이제 잘 거의 오르지가 않죠.
금전, 예, 경, 경제적인 이유. 예.
예, 사업을 하지 않는 이상은 좀, 음, 그렇죠.
그렇죠. 요즘 많이 동결됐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월급은 거의 <laughs> 에어컨 틀어서.
좀 추워요. 예. 아, 네, 예.
<laughs> 네, 월급은 거의 오르지 않는데, 예, 추가적인 소득이 필요할 수가 있단 말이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정말 급한데 돈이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가 이상하고 있는, 생각하고 있는 금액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회사 월급만으로 원하는 수익을, 네, 얻기 힘든 게 사실이기 때문에, 예.
힘들다. 그렇죠. 그렇죠. 집 구하기도 사실은 뭐 쉽지 않잖아요. 요즘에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올랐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뭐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예, 아무래도 좀 무리가 있지 않느냐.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진짜 맞습니다.
추가 소득 필요하다.
예, 추가 소득이 필요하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N잡과 부업 뭐 이런 것 저런 거 할 수 있는 거 가급적이 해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있고요.
네.
회사 생활하면 어떠신가요, 과장님? 좁은 사회 아닙니까?
네.
N잡을 하다 보면 회사라는 공간만이 나의 세계가 아니기 때문에 세계관 확장이 가능해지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나고 뭐 대표님들도 만날 수 있고 고객들도 만날 거잖아요.
네. 네. 네.
시야가 많이 트입니다. 네.
음.
그리고 어, 전혀 다른 분야의 사람들을 만나서 정보를 접하고 배우기 때문에, 예, 나중에는 뭐 본업뿐만 아니라 자기가 듣고 배웠던 그런 정보들이나 여태까지 만났던 사람들과 교집합을 이루어서 뭔가 새로운 걸 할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라도 지금부터라도 음, 지금 하, 생각하고 계시는 걸 꾸준히 하시기를 저는 권해드리고 있어요.
음.
저도 그게 어느 정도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 과거의 투잡하고 현재 투잡은 그 의미가 조금 달라요. 과거의 투잡은 생계를 위해서 필연적으로 했다면, 현재의 투잡은 어, 좀 더 나은 환경을 영위하기 위해서.
음,
그리고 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자기만의 것을 계속 갈구했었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 그거 자기 만족, 예, 자기가 하고 싶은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어, 하지 않느냐.
예. 음, 아, 맞습니다.
저는 계속 꿈꾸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예, 본업에 영향을 안 끼치는 선에서.
아, 그렇죠.
예, 근데 이분은 또 본업에서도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거든요.
예.
뭐 현장 소장도 하셨고 빠른 시일 내에.
예. 아, 그렇죠.
그리고 지금 요즘에 또 정규직, 그 아무래도 계약직을 시-, 시작하셨나 봐요.
예.
근데 정규직 되기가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요즘에.
음,
이 뭐 근데도 정규직을 좀 빨리 다셨던 것 같고, 그래서 본업에서도 좀 충실을 했던, 하지 않았느냐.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음,
예.
음,
그래서 저는 계속 꿈꾸셔도 되지, 된다.
아, 맞습니다.
예, 꿈꾸셔야 된다.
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이제 일을 하시, 하셨는데 좀처럼 마음을 잡지 못했어요.
음. 네.
왜냐하면 이것저것 또 계속 해보고 싶었던 거야.
음. 아, 그쵸.
그래서 이거를 안, 해, 안 하면은 계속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쵸.
예. 이 일에 대해 막 집중도 못하고 약간 그렇지 않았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좀 시름시름 앓으면서, 예, 생각만 하다.
예, 예. 예, 예, 예. 이분은 그렇죠.
예.
이분은 이걸 통해서 시너지를 얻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동기부여를 얻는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크, 드릉드릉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하십시오. 음.
과장님은 지금 해보고 싶으신 뭐 N잡 있으신가요?
네. 뭐 예전에 한번 경험 있어요. 그 배송업 경험 있는데 어, 쉽지 않더라고요.
음, 예. 아, 네.
단 하루 정도 했어요. 하루 정도 했는데 그게 그 우리 아침에 그 로켓처럼 배송해 주는 데 있잖아요.
네, 아, 그쵸.
한번 해봤는데 <laughs> 쉽지 않더라고.
예. 아, 로켓가 아니셨군요.
어, 길 찾는 것도 되게 힘들고, 예, 그래서 그 저 같은 길치는 사실 힘들었어요.
예. 네.
노동 대비 임금이 그렇게 좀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근데 이게 되게 노하우 생기면 돈 많이 벌 수도 있어.
아, 네. 네. 음,
많이 나르면, 많이 배송하고 그러면 돈을 많이 받아요. 근데 저는 노하우도 없고 뭐 N잡으로 하기에는 저랑 많이 부족했었다.
음, 맞습니다. 예. 음.
그 요즘 뭐 N잡 뭐가 있죠?
아, 요즘 N잡 같은 경우에는 종류가 되게 많죠.
네.
지금 사연자분이 말씀하신 스마트 스토어도 있지만, 이제 좀 가장 기본적인 거, 좀 돈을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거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 지식을 판매하는 지식 창업이 좀 그래도 어, 적은 자본으로 돈을 벌 수가 있겠죠.
음, 지식 창업이라면 뭐가 있을까요?
예. 아, 지식 창업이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나 우리 취미 생활이나 이런 거 하잖아요. 거기에서 얻은 스킬 같은 거를 어, 뭐 컴퓨터 파일로 저장을 잘 해가지고 이제 재능 사이트에다가 판매를 하는 거죠. 예.
음,
아니면은 그런 one-day class 같은 거를 열어서 누군가에게 돈을 받고 가르치거나 이 노하우들을 모아서 전자책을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재능을 이제 판다.
예. 예, 맞습니다.
아, 재능을 더, 어, 그거 되게 좋은 거네.
예. 예, 그렇죠. 이제 과장님도 재능을 판매하실 수가 있잖아요.
네. 저 재능 없는데요.
예?
<laughs> 재능 없는데?
예? 아, 그, 전 과장님의 재능을 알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아, 높게 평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예.
네.
그, 제가 본 바로는요.
네.
담배 빨리 피우기.
다른 거지 또 뭐가 있을까요?
아, 다른 거 같은 경우에는 가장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로켓처럼 갖다 주는 그런, 네, 로켓도 있고요.
네. 네. 음. 음. 로켓. 네.
사실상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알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이제 N잡이라고 하지만 그냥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거잖아요.
네.
프리랜서의 형식을 띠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강의하고 뭐 전자책 팔고 그리고 뭐 지식 창업하고 채널을 만들 수도 있고 저희처럼. 예.
음, 채널을 말- 이제 그 쇼핑몰 성공하면은 또 이제 이걸 통해서 그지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
네. 예.
아, 다른 그죠 책도 만들 수 있고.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아, 오케이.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저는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음, 그렇죠.
예.
나도 본것 본 것 같아요.
또 유튜브 같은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도 있다.
네. 음. 네.
유튜브도 있고 또 블로그, 아, 인플루언서, 인플루언서 정말 좀 매력적인 N잡이지 않느냐.
블로그도 있죠. 인플루언서 같은 거. 예. 음. 아, 맞습니다.
예,
얼마 전에 저 그런 것도 봤어요.
네, 네네.
처음에 드론 있잖아요. 음. 드론 조종을 취미로 하다가 나중에는 그 드론 가지고 아니요.
음, 그런 촬영? 그러면 네.
그 밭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농약 살포를 드론으로 하는 거예요.
아, 좋다.
예. 한 달 내내 스케줄이 꽉 차 있다고 합니다.
어, 드론 조종 기사를 이거 그게 자격증이 있, 아, 자격증을 따서 이제 그걸 통해 와, 그건 진짜 좋다.
이제 농사 시즌이 되면. 예. 예, 있습니다. 예. 이게 굉장히 각광받고 있더라고요. 예.
아, 새로운 정보네요. 드론 조종 기사.
예. 아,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취미를 살려서 이제 이거를 이제 N잡화하는 그런 시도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네. 지금 사연의 이분을 다시 또 얘기하자면 퇴사하고 입사가 되게 쉽지는 않았을 것 같다는.
네. 예. 아, 그쵸.
예.
음,
그리고 뭐 말이 아, 나 이제 때려칠래.
음,
하지만 이게 나 이제 뭐 하지? 막막했을 것 같은데 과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조금 최근에 퇴사하신 어, 네, 몇 분께 한번 인터뷰를 드려봤습니다.
맞아요. 음, 네. 인터뷰. 네. 첫 번째 인터뷰 보시죠.
네.
퇴사 두 번 했습니다. 오늘 이번 것까지 포함해서 환승이직이었습니다.
완성이지.
음, 대표가 별로였죠. 사람이 문제였습니다.
사람이 문제다.
N잡 개인적으로는 어, 되게 부지런한 사람들만 할 수 있다고 하는 생각하는 사람 한 명이라고 생각한 거라서 N잡 기회가 되면은 해보고 싶기도 한데 우선은 나이가 나이 아직은 한 직종, 직종에 대해서 깊게 한번 빠져보고 싶은 사람 중 한 명이라 N잡은 조금 저는 아직은 아니라고 봐요.
음, 음,
제 저한테는 다른 사람들이야 뭐 하겠, 멀티가 가능한 사람들이 하겠지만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서.
음.
지금이 세 번째 직장이라 두 번이요.
아,
여기서는 더 이상 배울 게 없다라고 할 때 이직한 적도 있고 사람 때문에 이직한 적도 있고. 한번 해봤으니까 대충 어떻게 어디서 정보를 찾고 이런 거에 대해서 익숙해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그 신입 자기소개서랑 경력 이력서 쓰는 게 되게 다르잖아요.
네. 음,
그래서 그거를 쓰는 것도 되게 힘들었거든요.
음,
오, 자신이 있지는 않은데 가고는 싶은?
음,
그러니까 왜 자신이 없냐면 이미 몇 개를 넣어봤는데 대차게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게 나 같아도 약간 팔 년 동안 한 업계에 경력이 있는 사람인데 그 업계면은 몰라도 아예 완전 다른 업계면은 저 같아도 망설일 것 같기는 해가지고
음, 음,
모르겠어요. 오리무중인 상태입니다.
음.
N잡은 어, 좋은데 기력이 없어요. 근데 할 수 있으면 하고 싶긴 한데 정확히 어떤 N잡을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
아, 네네.
아, 예, 인터뷰 아주 잘 봤습니다.
음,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잘 들었습니다. 예.
어, 이렇게 저 이렇게 퇴사자 A, B로 나눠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예, 예.
네.
아, 첫 번째 A분 같은 경우에는 퇴사의 이유가 사람의 인간관계에 문제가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음, 그렇죠.
예.
이게 대부분의 이유이지 않을까.
예. 아, 맞습니다.
그렇죠. 네.
예. N잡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희가 여- 물어봤잖아요.
네.
네. 근데, 아, 부지런한 사람들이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한다.
<laughs> 네.
예.
기력이 모자란다.
아, 맞습니다.
그렇죠. 이 본업에서 사실은 기력은 굉장히 월급쟁이 같은 경우는 좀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거든요.
음, 예. 맞습니다. 이게 또 그 부지런함과 기력이 연결이 돼 있죠.
네.
예, 기력이 없으면 부지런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예, 정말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거고.
네. 네. 두 분의 또 이게 공통점이 또 환승이직을 또 경험해 보셨네요.
음. 아, 맞습니다. 예, 예.
예. 환, 예, 환승이직을 하면은 좀 더 좋은 조건으로 간, 간다는 뭐 이, 이런 결론이 있었습니다.
무작정 그냥 나간 게 아니었죠. 네. 음, 환승 이직을 했다.
예, 환승이직했다.
네, 공통점이.
요즘 채, 요즘 뭐 좀 떠오르는 키워드죠. 환승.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환승이직 하실 거예요?
아, 저는 안 합니다.
예, 안 합니까?
예.
아, 나도 안 합니다.
저는 이제
네.
진짜요?
<laughs> 네. 네.
네, 진짜요. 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두 분의 일단 인터뷰에 똑같 이제 동, 공통된 키워드를 따지고 보면은 동종 업계에서 이직을 하셨다.
네. 음, 맞습니다.
예.
예, 예.
아무래도 이직하기가 좀 더 수월하지 않았나.
음, 예.
예. 그리고 환승이직, 아까 말했다시피 환승이직도 하셨고, 그리고 어, N잡에 대해서는 사실 기력이 중요한데, 예, 체력이 중요한데 그까지는 힘들었다.
음, 예. 예, 체력이 중요하죠. 예. 음, 사실 뭐 회사원들이면 거의 다 진짜 그렇습니다.
예, 이런, 예. 그렇죠.
회사 가가지고 집중 되게 많이 하고 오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럴 때 또 와가지고 또 뭘 돈 더 벌겠다고.
음, 근래에 퇴사하신 두 분의 이야기 좀 들어봤고요. 음,
예, 아, 이런 인사이트를 새롭게 얻을 수 있었다.
음,
N잡이라는 게 역시 뭐 모두 생각하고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아, 그렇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겠구나라고 공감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음, 네, 네. 접근성은 요즘 많이 좋아졌는데 아무래도 그 체력이 좀 문제가 되지 않았냐.
맞습니다.
뭐 이런.
하, 저희 모두 헬스 다니고 돈 많이 벌어요.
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오케이, 인터뷰도 들어봤습니다.
네. 예. 어, 과장님은 이제 십 년 동안 근무를 하셨는데 우리가 퇴사, 퇴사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봐야 되겠죠?
네. 네. 네.
갑자기 퇴사를 하게 된다면 어떠실 것 같으신가요?
네. 갑자기 퇴사를 하게 된다면,
예. 유튜브가 너무 잘 됐어.
아, 아, 그렇게 만약에 잘 됐어요.
난리다. 예.
그러면 <laughs> 어, 이거 갑자기, 아니, 근데 가정이잖아.
네, 그쵸, 그쵸.
가정이잖아요. 가설이잖아요. 예.
그쵸, 대스타야.
예.
다 알아.
아, 그러면은 당연히 본업으로 가죠.
아, 유튜브 연예인의 삶을 살겠다.
예, 예. 나 이거 재밌는데?
네.
이게 또 이게 돈도 많이 들어오네?
그쵸.
경제적으로도 또 풍요로워지네? 그러면 당연히 이걸 해야 되죠.
음, 재미도 있고 돈도 얻고 그리고 인지도도 얻고 연예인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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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그런 얘기. <laughs> 아, 그럼 반대로, 그러면 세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어, 저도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음, 회사도 너무 괜찮지만 가급적이면 그래도 두 개를 같이 가져가는 게 좀 맞다고 생각을 하- 해요.
예. 아, 그렇죠. 예.
그래도 좀 더 발전 가능성이나 이런 게 있는 쪽을 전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음, 아니, 저는, 전 제 직업을 사실 사랑합니다.
예. 예.
직업을 되게 재미 좋아하고요. 저는, <laughs> 진짜.
진짜요?
아, 근데 저는 이제 이 N잡이라는 것은, 저한테 N잡이라는 것은 N잡이기에 저는 더 좋은 거예요.
네. 음. 네.
음, 이게 사실 진짜, 진짜 본업이 됐다 그러면 엄청 바, 바쁠 거잖아요.
아. 네.
그, 그러면 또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렇죠. 음, 맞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저는 N잡이기에 저는 이 N잡도 좋아한다.
음.
네, 즐기고 있다.
아, 즐기고 있다.
예, 저는 지금 되게 즐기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구독자 없지만 저희 즐기고 있거든요.
음, 네.
예.
저는 이게 이렇게 이제 시청자들과 소통을 하는 그런 시간이 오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의 결론이죠. 그러면 저희의 결론은 그겁니다.
네, 예. 예.
사연자분의 예, N잡을 응원합니다.
심플하네요. 예. 네. 다만 본업에 영향이 없어야 된다.
음. 맞습니다.
예.
예, 본업에 영향 주지 않는 선에서 개인의 N잡 계속해서 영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사연자분의 N잡을 응원드립니다.
예.
피스.